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6일 셋째 날 화요일입니다. 교과의 제목은 개를 위한 부스러기라는 제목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펴서 가난한 심령으로 주의 진리를 깨닫기 원하는 심령마다 풍성한 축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까지는 한 놀라운 이야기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26절에 보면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의 한 여인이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주시기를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26절, 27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은 왜 이 여인에게 그토록 가혹하게 반응하시며 하필이면 그 여인을 많은 것 중에서 개라고 칭하셨을까요? 자, 예수께서 공개적으로 설명하지 않으셨지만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에서 고찰할 수 있는 두 가지 특징은 그분의 참된 가르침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줍니다. 첫째 고찰은 마가복음 7장 27절에서 예수님은 자녀들이 먼저 먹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가 있다면 논리적으로 나중도 있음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또 다른 특징은 예수님이 길거리의 개와 달리 집 안에 들여놓을 수 있는 작은 형태의 애완용 개를 의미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여인이 예수님께 했던 대답은 그녀가 이 두 가지 특징을 잘 포착하고 고찰하였음을 나타냅니다. 여인은 다소 단호하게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여인은 어떻게 예수님께 이런 대답을 하게 되었을까요? 세 가지 이유를 저자는 명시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 딸에 대한 그녀의 사랑이 그녀에게 용기를 내게 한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둘째는 예수께서도 먼저라고 말씀하심으로 나중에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하며 그녀를 격려하셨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셋째는 예수님은 그녀가 집안의 식탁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는 개라는 생각도 주시며 격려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마치 집안의 개가 주인의 식탁 아래에 있던 것처럼 예수님 발 앞에서 딸을 위해 애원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인은 식탁 아래에 떨어진 음식에 대한 개의 권리를 주장한 것입니다. 이 여인의 반응은 그녀의 믿음을 잘 나타냅니다. 즉 그녀가 멀리 집에 있는 딸을 고쳐달라는 엄청난 기적을 부스러기라고 표현한 것은 첫째, 예수님의 능력이 위대하신 것을 믿고 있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녀의 요청을 들어주시는 것이 예수님께는 작은 문제라고 믿고 있음을 나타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믿음에, 이 여인의 믿음에 감동하셨고 이 여인의 훌륭한 믿음의 요청을 들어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면 어떠한 어려운 일이라도 가장 최선의 길로 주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부스러기라도 달라고 간구한 여인의 간절한 믿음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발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소원이 있으니 당신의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